존경하는 29만 세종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경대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유순현 부시장님과 최규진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희망찬 무술년 새해의 첫 회의에서 5분 발언을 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금년은 행정수도 위상 강화를 위한 그간의 노력들이 값진 결실을 맺는 의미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본 의원은 오늘 시민에 의한 시민을 위한 여성 친화도시 완성에 대한 제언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 사회는 주류만 우대받는 일원화 사회에서 구성원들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다원화 사회로, 중앙집권에서 지방분권으로, 관주도에서 주민주도의 사회로 변화 중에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서 부각된 성평등 정책은 과거 여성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개념에서 진일보하여 여성과 남성 모두를 고려하는 중립적 정책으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러나 과거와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개선된 것일 뿐 현재 배석해 있는 시청 공무원들만 보더라도 여성 국장은 물론 과장을 비교해 볼 때 실질적 양성평등은 아직 요원하기만 합니다. 성인지 예산 제도와 성별 영향 분석 평가 등이 법적으로 제도화되었지만 정책이 여성과 남성에게 미칠 영향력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지기보다는 실무적으로 거쳐야 하는 업무 절차 중 하나로 전락한 것 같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에 세종시 시민이자 시의원으로서 탁상행정이 아닌 주민의 삶과 밀접한 정책을 통해 여성 친화 도시가 완성되길 바라면서 몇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여성 스스로 정책 과정에 참여하고 의제를 개발하고 잠재 역량을 발현할 수 있는 사회적 기반을 조성해야 합니다. 경력 단절 여성을 위한 재교육뿐만 아니라 여성정책 연구 및 사업을 전담하는 기관을 설립하고 스스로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창업 플랫폼과 육아 가사노동 등을 공동으로 해결 가능한 공간을 마련하여 여성들이 자유롭게 사회로 나아갈 수 있는 사회적 인프라를 구축해야 합니다. 시에서 추진 중인 세종여성플라자가 이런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이라 생각되며 여성들의 다양한 요구가 세심하게 반영된 공간으로 완성되도록 설계 단계부터 적극적인 의견 수렴을 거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세종시가 지속가능한 여성 친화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시민사회가 여성 정책을 주도할 수 있도록 관에서는 기회를 제공하고 민에서는 역량을 키워야 합니다. 따라서 여성들이 다양한 의견을 개진할 수 있도록 여성단체 발굴과 신생단체 결성을 적극 지원하고 정책 기획 및 집행 과정에 다양한 여성단체 전문가와 협력할 수 있는 거버넌스를 구축한다면 담당 공무원들의 성인지적 관점에 대한 이해 부족에서 발생하는 정책적 미비점을 보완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여성의 시정 참여 확대가 선제되지 못한다면 시민 중심의 자치분권 실현을 목표로 하는 세종형 자치분권 모델 자치세종 2022의 성공도 장담할 수 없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여성의 대표성 강화를 위해 세종시 각종 위원회의 여성의원 참여율 40%를 보장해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불가능할 것처럼 보이던 내각의 여성 비율 30%를 달성해 내는 것처럼 적극적인 여성 인재풀 발굴과 홍보를 통해 도시재생위원회 등 여성의원 의총 비율이 40% 미만인 23개의 위원회와 일부 주민자치위원회의 열정과 전문성을 갖춘 여성의원을 확보해 간다면 세종시의 양성평등 수준은 한층 높아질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내 삶이 바뀌는 실효성 있는 정책 발굴을 위해서는 여러분께서 정책의 수혜자가 아닌 제안자이자 협력자가 되어주셔야 합니다. 현재 한 시민의 아이디어로 시작된 평화의 소녀상의 시내버스 동행운동은 친근한 방식으로 위안부 문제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과 공감을 사면서 전국적인 운동으로 확산 중이며 19일은 소녀상의 세종나들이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처럼 일상 속 아이디어나 생활 속 작은 실천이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속가능한 여성 친화도시 완성을 위해서 관계 공무원들의 지속적인 노력과 시민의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함을 재차 강조드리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금년 무술년 황금기의 해에 모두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